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의도 딜링룸 출신 매니저 개미 매미입니다. 오늘은 최근 비만 치료제 테마 중 패치형 비만 치료제 개발로 떠오른 라파스와 대원제약 두 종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라파스입니다. 라파스는 2019년에 상장 이후 붙이는 코로나 치료제 테마로 한때 21년 초에 8만원대까지 상승을 했었고요. 그 이후 개발에 실패하고 특별한 이슈 없이 계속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가 최근에는 대원제약과 붙이는 비만 치료제를 개발한다는 테마로 급등하는 흐름 보여줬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7월 17일자 대원제약과 세계 최초 비만 패치 공동 개발, 한 주세 주가 3배로 껑충, 임상 1상 단계 과열의 우려도. 라파스는 대원제약과 위고비 성분인 세마글루타이드 패치 제형인 임상 1상을 진행 중입니다. 기술력은 갖췄다고 하고요. 라파스의 주가 급등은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성과를 축적한 회사 행보가 기반이 됐다. 다만 아직 임상이 초기 단계고 비만을 테마로 한 기업들의 가치가 이례적 상승세를 기록 중인 만큼 우려도 뒤따른다. 앞서 시장 관심이 높은 영역에 도전했다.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했던 전례도 부담이다. 하지만 이후 상업화 성과를 내놓지 못하며 주가가 하락했다. 보령과 협업하던 패치형 치매 치료제 개발 중단됐었고요. 비만 패치 1상은 기존 위고비 주사제의 단점인 통증 유발과 2차 감염, 의료 폐기물 발생 등을 개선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라파스 비만 패치 10월 임상 1상 완료, 성공 가능성은 대원제약과 공동 개발 중이고요. 덴마크 제약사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 위고비 주사제를 microneedle 형태로 바꾼 패치제 수요가 상당할 것으로 기대된다. 앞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의약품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시장의 우려가 나옵니다. 라파스의 microneedle이 실제로 전문의약품에서 제대로 효능을 입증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다. microneedle의 특성상 피하지방까지 바늘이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근육층에 약물을 투여하는 주사제 대비 약효가 미약하지 않겠냐는 의문에서다. 라파스 측은 약물 손실량을 최소화하면서 전달률을 극대화한다고 강조했고요. 라파스가 주장하는 이러한 효능은 아직 전문의약품으로서 충분히 입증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부분 임상 1상 단계에 있기 때문이고요. 파이프라인들 보여주지만 아직 다 임상 초기 단계입니다. 최근 주목받고 있는 GW1022 내년 임상 1상 완료를 목표로 1상 IND 승인을 받았고요. 주사 제형과 동등성이 확인되면 2상을 건너뛰고 3상에 바로 진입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온다. 업계에선 상용화가 가능할지 지켜봐야 한다는 의견도 제시됐다. 진피층까지 도달해서 주사제만큼 약효를 나타낼지는 의문이다 라는 기사입니다. 라파스 대표님은 기술 개발을 계속 해오셨던 분이고 지난 프로젝트들이 성공을 한 건이 없어서 그렇지 마이크로 니들 기술 자체가 기술이 부족하거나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회사는 작게나마 매출을 꾸준히 발생을 시키고 있고요. 한 200억대 이상 매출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거 레포트이긴 하지만 한번 보시면 microneedle 기술 선도업체라고 소개됐고요. 의약품 microneedle 패치 상용화 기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 여드름 치료용이고요. 당뇨, 비만, 대원제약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치 개발에 대한 모멘텀은 유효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회사 파이프라인에서도 비만이 파트너사인 대원제약과 하는 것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과거 자료긴 한데 여기 위에 있는 치매 같은 경우도 여기까지 진행을 하다가 개발에 결국에는 실패했죠. 그런 사례가 있음을 주지해야 될 것입니다. 회사가 공개한 의약품 및 패치 백신 상업화 상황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COVID 과거에 실패했죠. 라파스에서 개발하는 microneedle이 원리가 이런 것인데 댄 microneedle 기술이라고 해서 기술에는 자신이 있다고 합니다. 과거 자료에서 추정 PSR을 바탕으로 주가를 산정해 봤는데요. 현재 시점에서는 이 숫자들 큰 의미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서 전환사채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 이 부분 공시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환사채 공시가 있죠. 발행 내역을 보시면 23년 4월 25일에 200억 결정됐고요. 만기일 26년 4월 27일 전환가액 최초의 24,000원이었고요. 주식수는 80만 주, 가장 중요한 청구기간 시작일 24년 4월 27일이죠. 발행 이후 주가가 계속 하락세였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청구권 행사를 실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23년 11월 24,930원에서 21,132원으로 전환가액 조정됐고요. 한번 99만 주가 됐습니다. 6월 27일에 19,944원으로 100만 주 전환 가능 주식수로 최종적으로 변경됐습니다. 그 후에 청구권 행사 공시가 이제 슬슬 계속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보시면 10만 주 행사하게 되고요. 지금 보시면 긴 하락 추세에서 시장의 주목을 거의 받지 못하고 있던 상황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비만 치료제 이슈가 뜨니 단타성의 거래들이 이렇게 많이 잡힌 모습이고요. 2만원 위의 구간에서는 계속 매도세가 나올 것입니다. 이런 부분이 좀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워낙에 길게 계속 상장 이후에 하락을 면치 못했고, 스토리를 한번 풀어보자면 라파스 입장에서는 기존에 상장할 때 들고 있던 파이프라인들 엎어지면서 마침 대원제약과 개발 중이던 비만 치료제 테마가 시장에서 부각이 됐고요. 이것 때문에 라파스에 투자를 해줬던 투자자들에게는 고맙게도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고요. 다만 이것을 유통시장에서 거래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 2만원대 이상에서 물리신 분들은 비만 치료제 재료가 사라지면 좀 힘든 시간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매년 약 90억, 거의 100억 가까운 자금을 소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금 및 단기 금융상품에 속해 있는 자금들도 여기 360억, 그래서 290억 정도로 줄어 있는 것으로 봤을 때 올해 하반기에도 그만큼은 줄어들 테고, 비만 치료제 재료를 통해서 대표가 한 번 더 뭔가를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것으로 보이고, 개발이 가시화된다면 시장에서 한 번 정도 더 자금을 구할 수 있는 동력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시장에서 비만 치료제 테마가 떠오르고 있고 그 중에서 옥석 가리기 진행 중입니다. 다만 라파스가 가진 마이크로 니들 패치의 효력 어느 정도 있을지는 현재로선 가늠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빅데이터 AI 모델을 적용을 해서 구독자분들께 추천 포트폴리오를 제공해드리는 모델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투자 성향에 따라서 알고리즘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안정 모델, 알파 모델, 베타 모델, long-term 모델 이런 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매매에 적합한지 아니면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큰 신경을 못 쓴다던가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이런 알고리즘을 적용한 모델을 디벨롭하고 있고요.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모델을 나름대로 검증을 해서 만들었고요. 방송에서 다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나름대로 기존에 했던 업무에서 적용을 한 이런 데이터들 생성을 해서 나름대로 괜찮은 수익률을 보이는 이런 모델을 고객분들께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나름대로는 매력적인 수익률을 보여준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제공을 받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문자로 덜 불편하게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더보기에 010-5765-0243 이 번호로 구독 또는 상담 내용 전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수 있게 주요 공시, top 종목, 시장 종합 브리핑까지 해서 한 15개 종목 이내 20일간 15개 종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